안녕하세요. 스포츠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12월 10일 국내 경기와 챔피언스리그 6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부산 KCC 대 서울 SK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KCC는 지난 주말 KT 원정에서 다 잡은 승리를 놓쳤다. 24점을 기록한 디온테 버튼이 4쿼터 중반 이후 맹활약하며 경기를 가져가는 것으로 보였지만 마지막 공격 포제션에서 허웅이 오픈 3점을 놓쳤고 상대에게 버저비터를 허용했다. 최준용과 이승현, 허웅 등의 야투 성공률이 30%를 넘지 못한 것도 아쉬웠다. 이어서 SK는 소노 원정에서 후반을 지배하며 역전승했다. 그로 인해 리그 연승을 이어갔고 선두 자리를 굳게 지켰다. 2위권 팀들이 물고 물리는 접전을 가져가는 KBL에서 독야청청하는 최근 흐름이다. 김선형이 30대 후반의 나이에도 소노 상대로만 25점을 몰아쳤고 워니도 꾸준한 기록을 냈다. 오세근과 최원혁, 힉스와 김영빈 등 벤치 자원들의 활약도 있기에 질 것 같지 않은 최근을 보내고 있다. SK가 질 것 같지 않은 최근을 보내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KCC 역시 홈에서 충분히 경쟁력을 보일 수 있다. 특히 트랜지션 위주로 나서는 SK 상대로는 최준용과 정창영, 김동현 등 스피드와 수비가 좋은 선수들이 쉽게 상대에게 실점하지 않을 수 있다. 워니에게 줄건 줘야겠지만 버튼과 허웅이 주전 구간에서 밀리지 않을 KCC가 선두팀의 연승 행진을 가로막을 것이다. 이번 경기 부산 KCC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OK저축은행 대 KB손해보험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OK는 지난 목요일 경기에서 풀세트 접전 끝에 한전에 패했다. 한국에 온 이후 최다인 29점을 61%의 성공률로 기록한 웨인 아포지 크리스가 맹활약했고 중앙 미들블로커인 박창성이 블로킹 4점 포함 12점을 기록했는데 사이드의 화력이 부족했다. 차지환은 공격 성공률이 30%에 불과했고 아커 공격수인 장빙롱도 4점에 그쳤다. 국내 선수들이 더 힘을 내야 한다. 이어서 KB는 지난 목요일 원정 경기에서 리그 선두인 현케에 패했다. 2세트에서 접전을 가져가긴 했지만 나머지 2세트에서는 흐름을 가져오지 못하며 완패했다. 비예나와 나경복이 나란히 공격 성공률 50% 이상을 기록하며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했지만 스테이플스와 황경민 등 다른 선수들의 지원이 부족했다. 그래도 쌍포가 안정적이고 최고의 세터가 있기에 언제든 반등을 기대할 수 있다. 손해보험은 현케 원정에서 패하긴 했지만 2라운드 성적과 경기력은 나쁘지 않았다. 특히 바뀐 세터와 함께 비예나와 나경복의 공격 성공률이 올라갔기에 크리스 외에 국내 선수들이 부진한 OK 상대로 우위를 기대할 만하다. KB가 현케전 패배의 충격을 털어내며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KB손해보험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흥국생명 대 페퍼저축은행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흥국생명은 지난 목요일 경기에서 기업은행에 승리하며 리그 개막 이후 전승을 이어갔다. 빅토리아의 오픈 공격과 중앙 속공을 앞세운 기업 상대로 먼저 두 세트를 내주며 어렵게 시작한 경기였는데 3세트 이후 경기의 모멘텀을 가져왔다. 김연경이 공격 성공률 60%를 넘기며 28점을 기록했고 부진했던 김다은을 대신해 코트를 밟은 정윤주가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해냈다. 이어서 페퍼는 GS에 승리하며 중위권 추격을 이어갔다. 외인 선수가 빠진 GS를 만나 첫 세트를 졸전 끝에 내줬지만 2세트 이후 경기력을 끌어올리며 승리했다. 테일러가 팀 내 최다인 21점을 기록하며 잘해줬고 이예림이 부진했던 박정아 대신 들어와 48%의 성공률을 기록하며 13점을 터뜨렸다. 페퍼는 장희와 하혜진 등 선발 미들블로커로 나서는 선수들의 득점이 최근 안 나오고 있다. 이동 공격을 해주는 피치가 꾸준히 경기당 10점 정도를 해주고 중앙 블로킹도 있는 흥국생명이 앞설 수 있다. 김연경이 여전히 최고의 기량을 뽐내는 흥국생명이 승리하고 개막 이후 전승을 이어갈 것이다. 이번 경기 흥국생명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디나모 자그레브 대 셀틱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자그레브는 지난 라운드 홈 경기에서 도르트문트에 패했다. 잘츠부르크와 슬로반 상대로 연승에 성공하며 순위를 끌어올렸었는데 도르트문트를 넘긴 어려웠다. 그래도 아직 24강 플레이오프 진출이 가능한 상황이기에 홈에서 승점 추가가 필요하다. 스코틀랜드 리그 1위 팀 상대로 공격의 기여를 올리긴 쉽지 않지만 스토이코비치와 카차벤다 등이 역습으로 기회를 볼 수 있다. 이어서 셀틱은 최근 3경기에서 1승 2무를 기록하며 중위권으로 치고 올라왔다. 리그에서는 2위권과 격차를 크게 벌린 압도적 1위 팀인데 챔스에서도 높은 곳을 노리고 있다. 이번 챔스에서 원정 승리가 없긴 하지만 아탈란타 상대로 승점을 따냈었고 트러스티와 테일러가 버티는 수비도 안정적이다. 전력상으로는 셀틱이 다소 나은 게 사실이다. 그러나 원정이라는 점이 그들의 발목을 잡을 수 있다. 바투리나와 슈피키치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경기 내내 중원의 라인을 내리며 셀틱의 공세를 저지할 자그레브가 승점 1점을 챙길 수 있을 것이다. 이번 경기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클럽 브뤼헤 대 스포르팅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브뤼헤는 셀틱 원정에서 승점을 따내며 최근 4경기에서 7점으로 중위권으로 올라왔다. 여러 강팀들이 고전 중인 챔스인데 벨기에 최강팀의 자존심을 지키고 있다. 후틀가와 촐리스 등 기회를 골로 연결할 충분한 공격진이 있고 바나켄이 중원에서 공수의 중심을 잘 잡아주고 있다. 이 경기에서는 포르투갈 1위를 만나지만 상대가 최근 주춤하고 있기에 공격의 기여를 올릴 것이다. 이어서 스포르팅은 맨시티와 릴, 그라츠 등을 제압하며 챔스 상위권에 위치해 있었지만 지난 홈경기에서 아스날에 5골을 내주며 완패했다. 또 재개된 리그 경기에서는 산타클라라와 모레이렌스 등에 패하며 충격적인 연패를 당했다. 아모림이 팀을 떠난 이후 다소 경기력이 떨어진 모습이다. 스포르팅은 아모림이 떠난 이후 공격의 마무리가 좋지 않아졌다. 빅토르 요케레스가 여전히 공격적인 침투를 하고 있지만 측면에서 지원이 줄은 것도 문제다. 바나켄과 오네디카가 중원을 장악하며 점차 분위기를 주도할 것이고 후틀가와 올센이 문전 앞에서 마무리할 브뤼헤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클럽 브뤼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브레스트와 대 아인트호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브레스트는 챔스를 4경기 무패로 시작하며 기세를 올렸다. 잘츠부르크와 스파르타 프라하 등에 승리했고 레버쿠젠 상대로도 승점 추가에 성공했었다. 그러나 바르샤 원정 완패에 이어 리그에서도 최근 부진이 길어지고 있다. 이 경기는 홈이지만 에레디비지의 최강팀을 상대하기에 공격적인 운영보다는 마그네티와 카마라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수비 보호를 우선으로 할 것으로 보인다. 이어서 호벤은 챔스 시작 이후 3경기에서 승리를 챙기지 못하며 하위권으로 추락했었다. 그러나 지로나와 샤크타르 상대로 7골을 몰아치며 연승에 성공했다. 샤크타르 전에서는 틸만이 맹활약했는데 홈의 이점을 잘 살리는 모습이었다. 거기에 이 경기를 앞두고 펼쳐진 리그 경기에서 난적 트벤테 상대로 6골을 폭발하며 분위기를 끌어올렸다. 노아랭의 선제골을 시작으로 틸만과 사이바리, 리카르도, 페피 등 주축 선수들이 모두 골맛을 봤다. 호벤은 지난 주말 경기에서 주전 스트라이커인 룩데용을 비롯해 쇼우텐과 오비스포 등 핵심 선수들이 대거 휴식을 취하며 체력을 아꼈다. 리즈멜루가 부상으로 이탈한 이후 주춤하는 홈팀 상대로 원정이지만 선전을 기대할 수 있다. 사이바리와 쇼우텐이 중원의 우위를 바탕으로 경기를 주도할 것이고 로자노와 룩데용, 노아랭이 안정적인 마무리를 할 호벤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아인트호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